자, 우리 두식이주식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부터 100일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다섯 종목이 이 시세를 이끌고 갈 겁니다. 자, 바뀌었네. 4, 5인데 요 다섯 종목이 이 시세를 이끌고 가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오늘부터 한 종목 한 종목씩 흐름을 잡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바이오 대시세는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 모두가 알고 있었고 모두가 주말에 주목했던 것이 바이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날은 사실 주봉의 월요일 날 같은 경우 주봉의 아랫꼬리를 형성하는 날이 좋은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번에 같은 경우에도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약간의 아랫꼬리가 좀 나와줬으면 했지만 오늘도 강하네요. 최고의 종목이기 때문에 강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시세, 이 펀드, 코덱스, 바이오 이런 지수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지수를 다른 종목에서 개미털기가 나오더라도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만 끌어올려주면 지수 방어가 되는 거예요. 즉 아무리 뭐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삼바 혼자 올라버리면 이거는 자, 코덱스 바이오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생겨요. 뭐 아무리 그래도 혼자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뭐 얼마나 빠졌습니까? 자, 고점에서 약간의 갭을 메우는 하락, 그리고 5일선과 좀 멀어졌던 부분에서 약간의 이런 조정이 시작이 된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코덱스 바이오 지수를 올리는데 가장 특효약이 되는 종목이다. 자, 그런데 이 코덱스 바이오 이 차트를 보셔야 돼요. 자, 이 박스권, 이 바이오 펀드, 코덱스 바이오 펀드 9,000원을 뚫고 이렇게 되는 그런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특급으로 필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보시면 오늘 다른 종목들은 다 매도가 나왔는데 외국인이 49,000주를 지금 수량으로 볼게요. 외국인들이 45,000주를 쓸어 담으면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오히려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다른 종목은 사실 개미털이가 들어갔어요. 자, 제가 이제 이 다섯 종목은 번갈아 가면서 이제 한 영상에서 다 할 겁니다. 자, 물론 어떤 큰 공시가 나오거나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 하나씩 또 따로 할게요. 자, 오늘 보시면 알테오젠 알테오젠 같은 경우 많이 판 거 아니에요. 자, 그동안 100만 주 정도, 90만 주 정도 들어왔죠. 그거에 비해 7만 3천 주밖에 팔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락이 나온 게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뭐 많이 떨어진 것 같아. 3%나 떨어졌어? 그런데 외국인은 7만 3천 주밖에 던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알테오젠의 지수는 지켜주고 있으면서도 같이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자, 이것은 굉장히 사실은 눈속임이에요. 자, 이틀 동안 90만 주를 쓸어 담으면서 이 매물을 소화하면서 올라갔는데, 자, 7만 주밖에 안 던졌어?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또 좋은 기회에 이 물량을 또 많이 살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고요. 자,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흐름 똑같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도 그동안 거의 30만 주를 샀는데 5만 주밖에 안 팔았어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별로 사실은 음봉을 많이 맞지 않았어. 자, 그러면서 여기는 연기금까지 같이 사모펀드까지 같이 금융투자랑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쌍끌이 수급을 받아서 사실은 더욱 알테오젠보다는 강한 모습으로 마감하는 이런 부분을 보였죠. 자, 지금 알테오젠하고 리가켐바이오는 사실은 흐름이 굉장히 비슷해요. 왜 그러냐면 뭐 지금 이제 뭐 SC 제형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저 ADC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술 수출의 총대장인 알테오젠 격이 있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가 2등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굉장히 비슷하게 가져나가는 것이고, 자, 알테오젠을 던진 거에 비해 리가켐바이오는 많이 던졌지만 오히려 기관 쪽에서는 리가켐바이오를 더 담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고, 알테오젠을 연기금이 조금 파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단지 우리가 알테오젠도 지금 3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주봉상 지금 위로 끌어올려졌어요. 지금 이게 장대양봉 나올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알테오젠은 주봉상 꼬리를 만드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자, 이렇게 올라갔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조정이 월요일날 나왔다는 것은 오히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런 것들이 회복이 되면서 주봉이, 좋은 주봉이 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알테오젠 지금 조만간 큰 공시 하나 나온다 그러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나옵니다. SC 제형, 지금 이제 임상 들어간 거 있어요. 머크에서. 그거가 나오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커요. 이제 드디어 팔릴 수 있는 기반을 닦았구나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사실 알테오젠 공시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그 공시를 보지 않고 이 알테오젠을 파는면 기대감에 그냥 파는 거지만, 알테오젠의 그 공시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 그 공시가 나온 이후에도 기대감은 살아있는 공시이기 때문에 그래요. 약간 유한양행은 그 공시가 사실은 좀 악조건이 됐어요. 뭐냐면 렉라자가 이제 병용요법을 하면서 이제 이 로열티가 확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앞으로 이만큼을 또 해야 되는 걱정이라는 게 생기는 공시였어. 자, 왜냐면 FDA 승인은 됐다 이거야. 팔려. 근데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뭔 걱정이 돼? 타그리소를 이길 수 있을까? 그 타그리소를 이길 수 있는 지표는 언제 나와? 렉라자 단독요법을 안 하면 이거 사실 가격 경쟁력은 될까? 가격 경쟁력이 안 되면 단독요법에 대한 얘기는 언제 나와? 그런 부분이 계속 우려가 됐던 거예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유한양행의 이제 주가의 경우에는 사실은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조정이 좀 나왔던 거야. 그런 우려 때문에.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막상 에스모 까보고 페아마켓 까보니 똑같잖아. 여기서 승인 받을 때 내용이랑 비슷하잖아. 뭐가 달라진 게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미 재료 소멸이네? 이러고 실망 매물이 나왔던 거예요. 근데 알테오젠은 달라. FDA 승인이 SC 제형으로 FDA 승인이 되잖아. 그러면 뭐가 되냐? 야, 그럼 머크 SC 제형이 이제 시장에 나온다고? 미쳤다 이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상승이 나오게 되는 시발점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공시 전후로 기대감이 계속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시장에서 대장주로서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3반은 꾸준하게 그냥 정말 이제 제가 단기적으로 보는 이 가격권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유한양행을 볼게요. 자, 유한양행의 경우는 지금 유한양행 제가 영상을 오늘은 따로 좀 찍어드렸어요. 절대 좀 털리지 말라고. 자, 이게 이렇게 가는 부분으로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 양봉이 나오는 거고, 주봉상 흐름이 지금 여기 내가 볼 때는 다시 오지 않을 여기 14만원은 다시 오지 않을 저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보다 더 큰 봉이 좀 생겨줘야 되는 부분이 여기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유한양행 따로 이렇게 찍어드렸지만 이 5일선 정확하게 지금 이제 딛고 올라가서 힘이 여기서 아, 정말 유한양행이 힘이 있구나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시장이기 때문에, 자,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장에서 시총이 높은 바이오 종목들 뭐 있어요?
유한양행, 바이오팜, SK바이오팜, 그리고 한미약품은 아직, 한미약품 약간 힘들다. 알테오젠, 삼바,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도 좋아요 지금. 셀트리온도 지금 여러분들 셀트리온도 오늘 흐름 나쁘지 않았죠. 셀트리온도 흐름 나쁘지 않았고, 저기 삼성바이오로직스 나쁘지 않아서 오늘 셀트리온이 이제 제가 볼 때는 오늘부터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얘네가 그동안 있었던 재료에다 CDMO를 하겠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옛날에 이런 거랑 똑같아. HBM을 하겠다고 말을 하냐 안 하냐가 결정한 거야. 이 반도체 주가를. 한다 그러면 오르는 거고 안 한다 그러면 안 오르는 거예요. 약간 지금 바이오가 그래요. 생물보안법 수혜를 받을 수 있냐 없냐가 이 주가 흐름을 갈러. 바이넥스, 에스티팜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CDMO, 삼일제약도 마찬가지야. CDMO이기 때문에 가는 거고, 에스티팜이나 바이넥스도 그래서 흐름이 좋았던 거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실제로 지금 올라가는 정말 가장 정확한 이유가 생물보안법의 수혜로 CDMO로 가는 거예요. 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의 반도체 금지법. 이걸로 인해서 뭐 HBM도 수혜를 받은 거지. 그리고 중국의 생물보안법, 이걸로 바이오가 가는 거예요. 오늘 슈어소프트테크 어땠어요? 그거 나왔잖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금지법. 그걸로 또 가는 거야. 자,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좀 아셔야 돼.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그런 재료를 달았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오늘 기대감을 주기에 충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유한양행은 여러분들 오늘 어제 이제 엊그저께 금요일이었죠. 여기서 나온 이슈가 결국은 CDMO였어요. 길리어드의 원료 의약품을 납품한다는, 자, 그런 소식인데, 여기까지는 렉라자로 갔다고 치지만 여기부터는 아니라는 거야. 여기부터 CDMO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정말 또 다르게 봐줘야 돼. 이렇게 엮였기 때문에 이 분위기에 따라 삼바 올라가면 유한양행 가고, 셀트리온 가면 또 가고, 막 이런 지금 생물보안법으로 수혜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연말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대감이 계속 커질 거라고. 근데 유한양행이 아, 너희도 하네? 사실 하는 거 누가 몰라. 자회사가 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큰 규모로. 다 알았지만 주가가 거기에 반응했던 거는 가장 처음 나온 반응이 여기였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CDMO 종목으로 봐도 돼. 렉라자가 뭐 어쨌든 뭐 어떤 소식 가져오던 플러스 알파만 될 뿐이지 CDMO로 가면 계속 가는 거예요. 자, 계속 간다. 누구처럼 삼일제약.
이렇게 가는 거야. 자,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제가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유일하게 지금 미국에서 FDA 승인받은 뇌전증 치료제를 하고 있으면서 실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유일한 기업이에요. 우리나라에서 FDA 승인받은 기업이 있어요? 없잖아. 유한양행도 기술 수출인 거예요, 결국은. 그 기술 수출을 한 기업이 FDA 승인을 받은 거지. 근데 SK바이오팜은 실제로 지그들이 받았다고. 지그들이 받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FDA 승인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뭐 돈 버나? 처음으로 사상 최초로 유례없이 돈 버는 거 보여주고 있는 게 SK바이오팜입니다. 제가 실적 보여드렸죠. 자, SK바이오팜 실적. 이거 미쳤다고. 이거 지금 8천억, 3천억이면 이거 알테오젠 시총이 지금 16조인데, 지금 SK바이오팜 8조라고 해서 제가 알테오젠이 아직도 저평가라고 생각하듯이 지금 SK바이오팜도 저평가고요. 자, 모든 적자를 깨고 이제 흑자로 전환하는 구간이라서 지금부터 사실 어디까지 갈지는 미지수입니다. 정말 알테오젠의 절반 시총은 따라가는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줄 거고, 정말 20만원까지 저는 갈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볼게요. 리가켐바이오는 뭐가 아직 안 나왔어요. 실제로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 저는 이제 이런 부분도 있어요, 사실. HLB는 제가 이렇게 물음표로 한 이유가 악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악재가 나올 수 있고 아직도 개미가 많다. 이런 부분을 약간 느낌을 받았고, 호재긴 하나 이 호재라는 거에 대한 이제 신빙성이 한번 이제 작살이 난 경우라서 개인 수급이 그만큼 붙어줘야 되는데 못 붙을 경우에는 그러면 메이저 쪽에서 움직여줘야 돼요. 이런 외국인이나 연기금이나. 근데 연기금이나 외국인이나 절대로 나쁘다고 보진 않아. 근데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도 좀 팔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연기금이 좀 받쳐주고 있는데, 이런 게 저는 패시브 자금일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는 거죠. 시총이 10조가 넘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은 들어올 수 있으나 이런 부분도 패시브 때문에 들어오는 건데 악재가 있을 경우에는 주가 하락이 좀 나올 수는 있다라는 거죠. 쉽게 가진 않을 것 같아서. 자, 그런데 리가켐바이오는 오히려 악재가 나올 게 없어. 그러니까 호재가 아직 안 나와서 그렇지만 나오면 호재가 되지, 이게 악재로 변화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이 지금 이제 추세를 따라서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추세가 완전히 이제 상승 추세, 고속 추세로 탔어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지점들 보이죠? 자, 여기서 고속 추세를 탔고, 여기서 상승 추세가 있고, 이 고점을 이어봤을 때 이 맥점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뭔가 하나 큰 공시가 실제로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뭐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요? 보통 보면 쭉 뭐가 안 나오는데 계속 올라가다가 뭐가 탁 나오면서 터져버려요. 그러면 터질 때 막 엄청나게 한 20% 30% 가더라고. 그러면 그때가 사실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탁 피크를 찍는 약간 그런 부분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어서 저는 이제 리가켐바이오도 뭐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이렇게 올릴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코스닥에서 실제로 시총을 끄집어 올릴 수 있는 기업들이 몇 개가 필요한데 제약바이오의 이 지수를 올려내려면 결국은 종목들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 리가켐 아니면 ABL 바이오가 1조 5천억이죠. ABL 아니, 근데 ABL 좀 늦어. 시기적으로 사실 ABL은 크게 터지긴 약간 애매해요. 근데 리가켐 바이오가 뭔가 하나 터질 것 같거든요. 이거는 터지면 뭐 하나 크게 나올 거야. 왜냐면 이게 ADC 관련해가지고 여기 저쪽 ABL은 항체지만 리가켐 바이오는 직수혜거든. 그러니까 뭐가 나올 수 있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합니다. 근데 비교해야 될 게 삼천당 제약이에요. 물론 다 오르겠지만 리가켐바이오 시총이 더 높단 말이죠. 근데 삼천당 제약은 한번 우리의 투심을 어그러뜨리고 약간 실망을 했어. 기업 공시나 뭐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업을 볼 때는 기업이 뭔가 공시를 내거나 뉴스를 내는 데 있어서 자꾸 뒤통수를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아무것도 없으면 내지 말아야지. 아니면 뭔가 이상한 소식이 나오면 법적 대응을 하든 강경하게 해가지고 문제가 없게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용인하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이 투자를 할 때 믿고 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불안하게 하고. 투자를 불안하게 만드니까 사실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당하다 보면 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HLB랑 삼천당제약이 한두 번씩 해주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리가켐바이오는 조금 더 공신력 있게 우리 개인 주주들한테 다가가지 않았나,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 문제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자, 단지 오늘 사실은 더 음봉이 좀 나와서 오히려 우리한테 매수 기회까지 주면 여러분들이 좀 잘 살 수 있었겠지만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빠진 것도 아니고 또 오히려 중간에 조금 조정이 나오다가 또 거의 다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단지 주봉상 약간의 꼬리를 여기도 그렇잖아. 이렇게 되면 이거 지금 이렇게 오다가 지금 이렇게 그냥 부딪히고 가는 그런 모습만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 그런 모습이야. 이렇게 좀 줄 그어보면 결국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지금 부딪히고 가는 모습을 지금 만들기 때문에 주봉상도 정말 정상적인 조정이 나온 거고 그걸 더 뛰어넘는 조정도 아니라고 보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 유한양행 세죠. 그러니까 알테오젠 리가켐 바이오도 괜찮았지만 유한양행이나 삼성바이오가 더 셌던 부분이 이 생물보안법이라는 거야. 자, 그리고 SK바이오팜이 약간 독자적인 흐름이고. 그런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HLB도 뭐 나쁘진 않았죠. 그런데 이제 이게 오늘 이 기대감에 약간 애매한 음봉을 보여서 흐름을 좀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광수가 HLB는 관심 많으니까 광수 영상 가서 보세요. 저는 HLB 약간 관심 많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지금은. 나는 이제 물론 뭐 다 좋지만 이런 것도 있어요. 중국이 생물보안법이라는 거를 해서 이제 미국이 중국한테 생산 못하게 하는 그런 거를 이제 전 범위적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항서제약이 뭐 한다고 해서 FDA에서 승인을 해줄까? 이거 약간 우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그러니까 저는 나 같으면 나는 투자를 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어차피 소중한 돈이고 뭐 도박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려가 있다면 안 하는 게 맞죠. 나는 그게 우려가 된다라는 부분이고. 알겠죠? 자, 저는 그런 부분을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게요. 이게 HLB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이 우려가 되나? FDA 재승인 심사에 들어갔고 나올 수 있겠죠. 근데 나는 이제 약간 좀 그런 부분이 마음에 걸린다는 거지, 뭐 나쁘고 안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악플 달지 마세요. 나 안티 아니니까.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안녕.